너 지금 있어. 어?
아, 근데 옷이 이렇게 촌스러운 거밖에 없어?
아, 무엇을 잘했다고 옷타박이여. 자빠져 잠이나 자자.
응, 알았어. 아, 근데 그냥 여기 오니까 살 것 같다. 나 그동안 병원 냄새 맡느라고 아주 진짜 죽을 맛이었어.
사도 남녀를. 나는 네 년 때문에 경찰서에 변호사 사무실 아주 생똥을 다 쌌는데.
미안해. 아니, 내가 돈 때문에 헷가닥한 것도 있었지만 오 사장이 요새 떡오빠하고 붙어 다니니까 그게 더 배 아래 꼴렸었나 봐. 실은 내가 떡오빠 옛날부터 좋아했었거든. 아니, 내가 그렇게 꼬셔도 안 넘어가지만 어떻게 그렇게 홀라당 넘어갈 수 있는지. 아, 야속한 게.
웃기는 소리 하들 말어. 너 덕구 사업 망하니까 마음 접은 것 아니었냐? 응?
뭐 그런 점도 없잖아 있지. 아무튼 미안해. 아니, 근데 저 후드코리아 사장 말이야. 진짜 잘생겼더라. 아, 접대 봤지? 응? 나 병원에서 나 태우고 가는 거.
시끄러. 내일 저 검찰 조사 받아야 하니까 싸게 잠이나 자자고.
아니, 근데 그 멋쟁이가 나 나를 합의 보라고 자꾸 설득하려고 그러는데 아니, 돈까지 자기가 준다고.
가까이
꺼놔라.
아니, 아무리 딸 때문에 그렇다지만 좀 이상하지 않아? 아니, 뭐 나한테 뭐 딴 맘이라도 있다는 건가?
아야, 그만 떠들으라는.
혹시 저 오 사장하고 알던 사이야?
아니라고 하잖여. 싸게 불이나 꺼.
우와.
아, 난 잠이 안 온단 말이야. 아니, 그놈들이 내일 아침에 와서 나 잡아가면 어떡하냐고.
나 그놈들 아구창 확 돌려볼 뜻인 게 걱정 말고 자더라고.